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이쪽 자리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식사하시기 전에 커피나 티 준비해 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고객님. 저희가 따로 임산부한테는 엽산이 좋다고 하여 저희 엽산이 풍부한 키위 주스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아, 그럼 이쪽 앞쪽에 놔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저희 메인 코스인 스테이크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실례하겠습니다, 고객님. 조금 전 자녀분이 디저트를 찾은 것 같아서 저희가 미리 준비되어 있는 디저트 먼저 제공해드리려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쪽에 먼저 준비해드릴게요. 혹시 다른 거 더 필요한 거 있으면 아저씨 불러주세요. 네, 그럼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어서 오십시오. 많이 더우시죠? 자녀분들도 같이 와주셨네요. 아, 저 이번에 그랜드 델리 앞에서 두바이 드림 크루아상 아이스크림 프로모션 시작했습니다. 자녀분들과 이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좋은 하루 되십시오.